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유월 이십육일입니다. 목요일이고요. 십사 시 오십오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국장이 한바탕 난리가 났었죠. 어, 장중에 마이너스 이 퍼센트 이상 급락을 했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둘 다 한 이 점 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다가 이제 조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요. 어, 오늘도 우리 메타 스윙 시그널이 한 건을 했죠. 네, 아침에, 아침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경에 제가, 어, 코스피, 코스닥 일 차 경보 발령 이라면서 메타 스윙 숏 시그널이 메이드가 됐다, 일부 메이드가 됐다, 위험하다, 어, 리스크 관리 하셔야 된다 라고 제가, 어, 텔레그램에도 올려드렸고 우리 유료, 무료 회원님들께 다, 어, 공지를 돌렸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제가 정확하게 사인 드린 시점부터 해서 마이너스 이 퍼센트가 빠졌거든요. 잠깐 보시면은 여기에요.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고 이 삼십 분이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봤을 때, 어, 코스피는 최저점까지 이 퍼센트 빠졌고요. 네, 코스닥도 거의 이 퍼센트 정도, 어, 급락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위에는 코스피 분봉이고요. 아래는 코스닥의 분봉이에요. 네. 자, 그러면은 메타스윙 시그널이 어떻게 잡아냈느냐, 제가 보시면은 여기에요. 자, 오늘 유월 이십육일이죠. 유월 이십육일 여기입니다. 여기. 네. 자, 이때로 돌아가 볼게요. 어, 자, 보시면, 음, 일 분봉이, 네. 자, 잘 보세요. 일 분봉이 이 블랙 라인을, 블랙 라인을 강하게 돌파해 줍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이 핑크와 블루, 핑, 형광, 핑크, 블루 이 시그널 라인들이 다 같이 넘겨버리죠. 그죠? 네. 그래서 추세 라인이 검정, 그러니까 black, red, green, yellow 이 네 개가 이제 추세 라인이에요. 추세 라인이고, 그리고 이게 이 핑크와 블루, 형광 얘네들이, 어 이제 시그널 라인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음, 결국 이 시그널 라인들이, 시그널 라인들이 추세 라인을, 어, 골든 크로스 하느냐, 골든을 하느냐, 데드를 하느냐, 네, 그리고 이제 골든 데드를 할 적에, 어, 여러 가지 뭐 움직임이 디테일하게 어떻게 되느냐를 보고서 추세 판단을 하는 게 바로 이 메타 스윙 시그널인데, 지금 제가 아침에 너무 위험하다, 이때 일 분봉이 너무나 강하게 돌파를 해줬고, 이어서 삼 분봉도 동시에, 그죠? 네, 동시에 딱 돌파해주고, 그리고 오 분봉도, 네, 보시면은 딱 멋지게 돌파해주죠. 그래서 아, 이거는 급락이다 싶어가지고 위험하다, 네, 위험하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실제로 이 퍼센트 이상 급락을 했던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전제 조건을 달았었죠. 어, 반등이 강하게 나오면은 살 수 있다. 음, 반등이 강하게 나오면은 괜찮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반등이 아주 강하게 나옵니다. 그죠? 보시면. 근데 보통 메타, 메타스윙 일 차 파동, 음, 그러니까 오 분봉 입장에서는 이게 이제 일 차 파동이 나는 거예요.
일 파, 일 파가 되는 건데, 보통 일 파 이후에는 조정이 나와서 이 블랙 라인, 음, 블랙이나 레드 언저리까지 조정이 나오곤 하거든요. 음, 근데 지금 너무 강했다 보니까 조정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나올 때 만약에 블랙이나 레드 부분에서 지지받고서 다시 팍 튀어 올라가게 되면은 조금 또 다시 위험할 수가 있는 건데, 지금 블랙과 레드를, 그러니까 블랙과 레드에서 살짝 반등이 좀 있었어요. 약간, 그죠? 블랙 부분에서 살짝, 어, 반등 나오는 모습이 있었었는데, 어, 그걸 깨버리고 더 좀 추가적으로 급등이 나오고 있는 거죠. 아, 참고로 요거는 쇼차트예요. 차트를 뒤집은 겁니다. 어, 메타 쇼차트고요. 차트를 뒤집은 거라서 여기서 주가가 빠지는 거는 실제로는 지수가 반등이 나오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일단은 위험한 고비는 넘겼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아직 완벽하게 안심할 수 없다. 왜? 십 분봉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 네, 메타 일 차 파동이 나오면서 메이드가 됐거든요. 이 블랙 라인을 다 넘어갔잖아요. 그럼 일단 메이드가 된 거예요. 메이드가 되고 나서 이제 블랙 라인 테스트가 나오는 거라 아직은 뭐 백 퍼센트 안심할 수는 없는 단계. 네, 만약에 십 분봉에서 이 블랙 라인, 블랙과 레드가 있는데 여기서 지지받고, 그러니까 저항받는 거죠. 실제로는 저항받고서 다시 이렇게 주가가 이런 식으로, 어, 올라가게 된다면 그러면은 좀 애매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지금 또 십오 시잖아요. 장 마감할 때가 다 됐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백 퍼센트 안심할 수 없다. 지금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네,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안심할 수 있을 것 같고, 일단은 여기서 어떻게 지지를 받느냐, 음, 지지를 받느냐, 그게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내일 아침에, 내일, 내일도, 어, 내일 장 초반부터 해가지고 오전장에 지수가 또 빠지기 시작한다. 어, 그러면은 좀 위험할 수 있어요. 왜? N자 파동이 만들어질 수 있는 거니까요. 아셨죠? 그래서 일단은 뭐 지금은 반등이 강해서 그나마 다행인데, 이길 오전까지는, 어, 좀 더 지켜봐야, 어, 지켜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오 분봉도 볼 건데요. 십오 분봉과 삼십 분봉인데, 마찬가지로 십오 분봉이, 자, 보시면은 오른쪽에 있는 게 십오 분봉이에요. 그러니까 코스피의 급등 이후로, 자, 보십시오. 이번 완전 급등 랠리, 쇼차트입니다. 급등 랠리 이후로 지금 십오 분봉에서 메이드가 된 건 두 번째예요. 자, 저번에 첫 번째 메이드 잘 보십시오. 십오 분봉 첫 번째 메이드 여기입니다. 자, 이 블랙 라인을 주가와 형광과 핑크 블루가 다 돌파를 했죠. 첫 번째 메이드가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빠졌는데 어떻게 됐어요? 이 블랙 라인에서 지지받고서 또 올라가죠. 제가 말씀드렸죠. 일 차 파동 이후에는 보통 블랙과 레드 부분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그죠? 하지만 그때는 반등이 나왔다가 바로 빠졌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실제로는 급등이 나온 거죠. 그래서 얘는 살았, 살았던 거예요. 맞죠? 근데 이제 지금이 두 번째, 두 번째 메이드예요. 십오 분봉이 두 번째 메이드가 된 거고, 마찬가지로 얘도 레드를 깨고 이제 블랙까지 오고 있는 건데, 현재 블랙의 추세가 이렇게 썩 예쁘진 않죠. 네, 이게 만약에 블랙의 추세가 되게 빳빳한 우상향이었다라면은, 어, 좀 위험했을 텐데, 십오 분봉으로 보더라도 아직까지는 그렇게 뭐 되게 위협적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그죠? 예. 하지만 어, 안심할 수 없다. 이 블랙 라인을 이탈했다가도, 마침 여기 볼린저 밴드가 있어가지고 만약에 여기 이탈했다가도 급반등이 나오는, 음? 급반등이 나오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하락이에요. 그죠? 예, 이거 숏차트니까 그걸 감안해서 들어오시, 어, 들어주시면 되겠고요. 예, 여기를 찍고서 만약에 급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잠깐 더 또 올라갈 수가 있어요. 차트상, 그죠? 네. 하지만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올라갔다가 빨리 빠져주면은 코스피가 살아나는 겁니다. 네. 근데 만약에 올라갔다가 안 빠지고 계속 버틴다! 그러면은 또다시 긴장을 해야 되는 겁니다. 아셨죠? 어, 그러니까 일단 지수가 위험한 순간은 되게 위험했던 자리는 그래도 그나마 잘 넘겼는데, 어, 아직은 백 퍼센트 안심할 수 없고 내일까지는 지켜보자. 내일까지는. 그래서 주식 매수를 하시더라도 오늘까지는, 예, 오늘까지는 좀 관망하시다가, 어, 내일 한 오후? 네, 내일 오후까지 좀 안정적인 모습이 보여진다. 그럼 그때 다시, 어, 트레이딩 관점에서 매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이 정도가, 어, 제가 보는 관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현재 지금 급반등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 하나 있어요. 급반등 나오는 종목 중에 하나가 이 에이치디중공업인데, 아, 요거 좋죠. 지금 차트 보시면은, 자, 이것도 메타스윙 시그널 눌림목 매매 기법이죠. 예. 첫 번째 뭐예요? 메타스윙 이 시-, 추세 라인들이, 추세 라인들이 다 이제 빳빳하게 우상향을 그리고 있을 적에 이 핑크 블루가 눌리는 거죠. 어, 핑크 블루가 눌리면서 이 블랙과 레드, 그린 이 부분에서 딱 유턴을 하는 거예요. 어, 유턴을 하는. 음. 요건 이제 제가 핑블 눌림목이다, 핑크블루 눌림목이라고 해서 핑블 눌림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보시면은 얘가 이틀 전부터 우상향을 살짝 만들죠. 어제 살짝 눌림목이 나왔다가 오늘 추가 급등이 나와주는 모습이에요. 장이 수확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죠? 네. 핑블 눌림목, 아주 이쁜 핑블 눌림목이 여기서 나왔다. 너무 전체적으로 오늘은 장이 빠져가지고, 음, 하락 종목이 압도적으로 많았었는데, 어, 보시면은 보세요. 지금도 뭐 반등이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여전히 하락 종목들이 압도적으로 많죠. 네, 계산 한번 해보면은 코스피는 지금 팔십 퍼센트 넘는 종목들이 하락을 했고요. 코스닥은 칠십팔 퍼센트 정도, 네, 그 정도 종목들이 하락을 했다. 제가 우리 유료회원님들께 계속 말씀드렸던 게 있어요. 갑자기 마이너스 이 퍼센트 이상이 빠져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자리다. 어, 계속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결국 이렇게 또 하락을 하죠. 아셔야 될 것이 우리 코스피의 알에스아이 지표가, 음, 어제 기준으로 팔십육을 갔었어요. 팔십육. 이건 역대급입니다. 네, 역대급이라서, 어, 과거에 코스피가 초급등이 나왔을 때, 예, 그때도 다 팔십육을 넘어간 적도 있고, 어, 팔십육 살짝 못 미친 적도 있었었는데, 그때가 대부분 다 뭐였더라? 어, 단기 고점이었더라. 음, 단기 고점이었더라. 네, 지금 잠깐 보시면은 구십구 년도에 한번 있었어요. 여기서, 그죠? 네, 여기 보이시나요? 어, 이때도 잘 보세요.
여기 이 라인, 음? 알에스아이 라인을 보시면은 여기 돌파하고 나서 얼마나 있다가 한번 급락해 줍니다. 이십일선까지. 여기도 보시면은 돌파했다가 다다음날, 다음날, 다다음날에서 이틀 연속 하락해 주죠. 이렇게 이틀 연속. 물론 다시 올라갔지만, 예. 단기 관점에서 조정이 나왔었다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리고 그 이후에도 보시면 여기, 여기 보실까요? 네. 여기도 역시나 삼 일 정도 빠지죠. 이틀 정도 빠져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일 년도고요. 네. 그리고 여기, 음, 이때는, 이때는 마찬가지 한 삼 일 정도 연달아 빠졌네요. 다시 반등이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때도 이따가 한 이틀 정도, 그죠? 이틀 정도 눌리면서 십일선에서 다시 한번 올라갔다. 네. 단기 관점에서 확실히 어때요? 어, 쉬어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는 많이 빠졌어요. 이천십오 년도 때는 계속 빠졌습니다. 계속. 음. 그리고 코로나 팬데믹이죠? 팬데믹 이후에 거의 그 국내 증시 최고점 찍었을 텐데요. 이천이십일 년도입니다. 이때 찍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그 이후로 고점 갱신을 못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빠졌다가 다시 반등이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그 고점은 오랫동안 깨지지 않았어요. 그죠? 계속 약세였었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서 물린 사람도 있었다라면은, 어, 여기서 추격 매수를 했다라면은 마음고생 좀 할 수 있었겠죠. 그죠, 여러분? 네, 그래서 그리고 나서 이제 지금이에요. 그러니까 이 수치는 알에스아이 팔십육 부근은 솔직히 위험한 자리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락을 했던 게 전혀, 어, 무리는 아니었다. 충분히 언제든지 빠질 수 있었던 자리였다. 저는 계속 우리 회원님께 계속 말씀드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매수를 하더라도 절대로 무리하면 안 되고, 어, 지수가 마이너스 언제라도 마이너스 이 퍼센트 이상 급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자. 그래서 말씀드렸던 부분이다. 아무튼 뭐, 어, 오늘 결론은 뭐다? 어, 그나마, 음, 위기는 당장은, 네, 위기를 벗어난 것처럼 보이지만은 아직까지는, 네, 여기 십 분봉의 블랙, 음, 블랙과 레드가 깨지지 않았고 십오 분봉도 마찬가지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백 퍼센트 안심하기는 조금 이르다. 내일 오후장까지는 봐야 된다. 내일 오후까지 보고, 어, 매수를 하든지 말든지 하자. 그렇게, 어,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